6.1 지방선거 당선인을 만나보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순수 무소속 바람의 주인공으로 불리는 김희수 진도군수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먼저 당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진도 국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번 6.1 지방선거 승리는 저 개인적인 승리라기보다는 전 국민의 위대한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는 잘못된 군정을 바로잡고 기간산업을 살리고 다수 서민, 사회적 약자를 보살피라는 전체 국민의 엄중한 명령으로 알고 이걸 반드시 실현하고자 합니다.
3전 4기 끝에 군수에 당선이 되셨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군수직에 도전한 이유가 궁금한데요.
저는 36년 동안 행정 공무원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군청 과장 및 읍면장으로 많이 재직을 했는데 업무 추진에 한계를 느낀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초단체의 수장인 군수가 되어야만이 전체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것이 출마 계기가 되어서 여러 번 낙선하면서도 오늘 당선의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네, 선거 기간 내내 혁신을 강조하셨는데요. 사실 모든 후보가 변화와 혁신을 이야기하긴 합니다만 김희수 진도군수 당선인께서 강조하는 혁신은 뭔가요?
첫째, 기간산업의 혁신입니다. 둘째는 교육의 혁신이고, 셋째는 복지의 혁신입니다. 넷째는 관광, 문화, 체육, 예술의 혁신이고, 다섯 번째는 정말 국민을 내 가족처럼 모시는 위민 행정을 하는 봉사, 행정의 혁신입니다.
공약 가운데 눈에 띄는 부분이 SOC보다는 농수산업의 투자를 늘리겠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판단을 하신 겁니까?
예. 우리 진도군은 농업인구가 약 60%, 수산인구가 20%, 봉급생활자나 자영업자가 약 20%의 산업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SOC도 중요하지만은 전임 군수님께서 많이 하셨고, 지금은 기간산업인 농수산업을 집중 육성해서 소득이 증대되면은 다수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도군 인구가 3만 명 선이 붕괴됐습니다. 소멸 위기 지역이기도 하고요. 인구 청년 대책 어떻게 추진해 나갈 계획이십니까?
참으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중앙정부의 농촌과 소도시, 이 살리기 정책이 선행돼야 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군의 경우에 1년에 사망하시는 분이 한 400명 이상이고, 신생아 출산수는 한 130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300명 정도가 자연 감소가 되고 있는 실정인데, 교육, 의료, 문화, 일자리, 환경 등 복합적인 이 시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귀농, 귀어, 귀촌을 장려하고 출산, 육아 정책을 시행하는 자구 노력을 강화하겠습니다.
구급 공무원 출신으로 군수에 당선되셨으니까 공직사회에 대한 이해가 누구보다 깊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김희수 군수 취임 이후 진도 공직사회에 어떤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변화될 것입니다. 공무원법이나 공직선거법에 명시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반드시 실현해내겠습니다. 경력과 능력 위주의 인사, 친절 공무원에 대한 우선 승진 제도 등을 잘 지킨다면은 군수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군민만을 섬기는 참다운 공직자상이 정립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희수 진도군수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